거룩하신 하나님, 오늘도 살아 숨쉴 수 있는 생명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생명의 샘이라 하신 말씀을 기억합니다. 이 하루도 성경 말씀이 삶으로 열매 맺기를 소원합니다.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는 주를 존경하는 자라 하셨으니 오늘도 위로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우리 주변을 돌아보아 이웃에게 사랑과 은혜를 전하는 섬김의 종으로 살게 해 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거룩한 산 제물이 되는 삶의 예배를 드릴 때에 하나님 우리를 받아 주시옵소서. 온종일 그리스도의 향기로 복음의 편지로 오늘도 살기를 원하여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육십팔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육십팔 장, 새 찬송가는 오백오 장입니다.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어라. 이백육십팔 장 새 찬송가 오백오 장을 찬송 드리겠습니다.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어라. 죄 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의 음성 곧 듣고 너 구원 받아라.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이 복음 전하리. 저 죄인 회개하고서 주 예수 믿어라. 이 세상 구하려 주 돌아가신 것 나 증거하지 않으면 그 사랑 모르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주 은혜 임하니 주 예수 이름 힘입어 이 복음 전하자. 먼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기도 힘쓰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아멘. 이백칠십 장입니다. 새 찬송가는 오백팔 장. 우리가 지금은 나그네 되어도 화려한 천국에 머지않아 가리니. 이백칠십 장 새 찬송가 오백팔 장을 찬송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지금은 나그네 되어도 화려한 천국에 머지않아 가리니 이 세상 있을 때 주 예수 위하여 우리가 힘써 일하세. 주 내게 부탁하신 일 천사도 흠모하겠네. 화목케 하라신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 주 예수 말씀이 온 세상 만민을 흉악한 죄에서 떠나라 하시니 이 말씀 듣고서 새 생명 얻어라. 이 기쁜 소식 전하세. 주 내게 부탁하신 일 천사도 흠모하겠네. 화목케 하라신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 영생의 복락과 천국에 갈 길을 만백성 알도록 나가서 전하세. 주 예수 말씀이 이 복음 전하라 우리에게 부탁하셨네. 주 내게 부탁하신 일 천사도 흠모하겠네. 화목케 하라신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
아멘. 시편 제칠십일 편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칠십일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을 찾겠습니다. 제가 가진 구약성경 팔백오십일 면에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시편 칠십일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로 영영이 수치를 당케 마소서. 주의 의로 나를 건지시며 나를 풀어주시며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나를 구원하소서. 주는 나의 무시로 피하여 거할 바위가 되소서. 주께서 나를 구원하라 명하셨으니 이는 주께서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산성이심이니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악인의 손 곧 불의한 자와 흉악한 자의 장중에서 피하게 하소서. 주 여호와여, 주는 나의 소망이시요 나의 어릴 때부터 의지시라. 내가 모태에서부터 주의 붙드신 바 되었으며 내 어미 배에서 주의 취하여 내신 바 되었사오니 나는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아멘. 오늘 시편을 많은 분들이 노인의 기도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그래서 오늘 말씀 설교의 제목을 노년에 드리는 기도 이렇게 제목을 삼아 봤습니다. 요즘 기도 제목이 있으신가요? 하나님 앞에 가실 날을 계수하는 그날이 다가왔을 때에 하나님 앞에 마지막으로 내가 간절하게 올려드려야 될 기도의 제목, 소원의 제목이 어떻게 드려지면 좋을까? 한번 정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이 시편의 저자가 노년의 때에 임해 있다라는 걸 팔 절, 구 절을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제가 구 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를 늙을 때에 버리지 마시며 내 힘이 쇠약한 때에 떠나지 마소서. 아멘. 연세가 많이 드신 모양입니다. 뭐 신앙생활을 지금 잘하고 계시는 신실한 신앙인의 모습이 아닌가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뭐 어느 날 노년의 은혜를 받아서 이런 기도를 올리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을 읽어보셨듯이 오늘 본문 오 절 육 절을 보시면 어릴 때부터, 어린 시절부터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소망하고 신실하게 일평생을 신앙인으로 살았다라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오 절 육 절 말씀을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주 여호와여, 주는 나의 소망이시요 나의 어릴 때부터 의지시라. 내가 모태에서부터 주의 붙드신 바 되었으며 내 어미 배에서 주의 취하여 내신 바 되었사오니 나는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아멘. 이거 이제 요새 전문 용어로 모태신앙이다. 이제 우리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어머니의 태중에서부터 신앙이 있었고 하나님께서 그 신앙을 모태에 지으실 때부터 내게 주셨고 어린 시절부터 노년에 이르는 지금 이 시간까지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소망하며 살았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소망하며 살면 사람들이 볼 때에 아, 하나님께서 저분 신실하게 신앙생활하는 거 보시고 복 주셨구나, 좋은 거 주셨구나, 뭐 하면 잘 되는구나, 그래도 그런 걸 은근히 이제 바라죠. 또 기대하고 그렇습니다. 사람이라는 게 우리 가시적인 것만 늘 생각하고 살기 때문에요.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거 그러면 뭐 우리가 좋아하는 거, 우리가 이렇게 받으면 흐뭇해하는 거, 그런 거 주시면 아, 복 주셨다 그렇게 생각을 하십니다. 그러나 성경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은 우리 인간이 생각하는 수준과는 좀 차원이 다른 것들을 복이다 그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죠. 오늘 이 시인도 젊은 시절, 어린 시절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하나님만 꼭 붙잡고 소망하고 의지하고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시인의 상황, 노년에 이르기까지 신실하게 살았던 이분의 상황은 그렇게 또 녹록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의 시가 이제 탄원으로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찾아요. 어려운 사람이 날, 나를 어렵게 하는 사람이 주변에 있다라는 그 호소로 오늘 본문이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로 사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같이 천천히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로 영영이 수치를 당케 마소서. 주의 의로 나를 건지시며 나를 풀어주시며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나를 구원하소서. 주는 나의 무시로 피하여 거할 바위가 되소서. 주께서 나를 구원하라 명하셨으니 이는 주께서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산성이심이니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악인의 손 곧 불의한 자와 흉악한 자의 장중에서 피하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 나를 수치를 당케 하지 말아 주십시오. 뭔가 좀 어려운 상황이 있으니까 아마 이런 고백을 드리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보면 사 절에 보시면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악인의 손 곧 불의한 자와 흉악한 자의 장중에서 피하게 하소서, 이런 고백을 드립니다. 뭔가 어려운 시련을 당하고 사람들로부터 모욕을 당하는 그런 상황에 놓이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상황을 지금 하나님을 소망하고 의지하는 자리로 나아가서 그 찬송하겠다고 결단하는 겁니다. 신앙생활은 결단하시고 나가서 그 결단한 대로 사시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승리의 자리로 이끌어 가실 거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 절 말씀의 시작에도 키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게 좀 아시겠죠? 키 그러면 히브리 말 번역이 안 됐어요. 왜냐하면 그런 말입니다. 왜냐하면 왜 제가 그래도 버티고 이렇게 하나님을 산성으로 피난처로 삼고 그래도 살아내고 있는가? 그래도 하나님 은혜를 붙잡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가? 왜냐하면 어릴 적부터 나의 소망이 되어주시고 나의 의지가 되어주셨던 분이 하나님이시고 나를 모태에서부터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신 그 하나님의 손길을 생각할 때마다 제가 하나님 찬송하며 이겨내고 살았기에 저 이것도 이겨낼 겁니다. 그런 고백으로 보시면 좋습니다. 오 절 육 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주 여호와여, 주는 나의 소망이시요 나의 어릴 때부터 의지시라. 내가 모태에서부터 주의 붙드신 바 되었으며 내 어미 배에서 주의 취하여 내신 바 되었사오니 나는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아멘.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이 열심히 살았다, 신실하게 살았다, 기도 많이 했다, 예배 열심히 참여했다, 주를 위해 뭔가 헌신을 했다, 희생을 했다고 그러면 사람이라는 게 자꾸 뭘 이렇게 보상을 받고 싶어 합니다. 이 땅에서 무언가 하나님께서 증거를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좋아하는 것들을 주시면 만족함을 얻으면서 하나님이 주신 보상이요 복이라고 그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하지만 오늘 시인은 노년에 이르러서도 그런 보상과는 우리가 생각하는 복과는 조금 다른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그러나 신앙이라는 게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소망합니다. 비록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주님을 더욱 의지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록 그리 아니하신 상황이 연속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주를 찬송하겠습니다. 신앙인의 아름다운 결실, 성숙으로 가는 길은 상황에 따라서 요동하는 것이 아니라 신실하신 하나님, 여상하시고 회전하신 그림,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신 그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고 붙드는 사람, 그것이 신앙의 성숙으로 가는 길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더불어서 우리 신앙이 언제 성숙해질까요? 우리가 막 콧노래를 부르면서 자랑하고 싶을 만한 것들이, 좋은 일들이, 내가 생각할 때의 복스러운 일들이, 내가 생각할 때의 형통한 그런 일들을 만났을 때 하나님의 은혜를 떠올리면서 하나님께 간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더욱 소망하고 그러시나요? 아, 그러면 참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그 완숙한 모습입니다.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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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하나님께서 모든 내 삶에 주시는 모든 것에 주관자시라는 것에 대한 반응이겠죠.
거기에 요동하지 않고 비록 우리의 상황이 내가 원하는 바대로 흘러가지 않는데 그때 더욱 하나님을 찬송하는 건 그건 뭐 쉽게 되는 것 같지가 않습니다. 어떠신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록 내가 원하는 상황이 아닐지라도 하나님을 찬송하시는 그 자리에 계시다면 하나님께서 은혜 주신 겁니다. 그 우리의 의지와 힘으로 안 되는 단계까지 하나님이 이렇게 이끌으셔서 완숙하게 우리를 성장해 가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안에 들어가 계시다라는 걸 생각하시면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찬송의 주인공이 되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사람들이 어떻게 볼까요? 저분 되게 어려우신 것 같은데, 아, 저분 지금 되게 힘들 텐데 자꾸 그렇게 괜찮다고, 다 하나님 은혜라고, 너무 감사하다고 그러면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어떻게 볼까요? 우리를 어떻게 보겠어요? 아, 저 사람, 네, 죄송합니다. 그냥 오늘 새벽이니까 좀 잠 깨시라고. 아, 저 사람 맛이 갔구나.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이상한 사람으로 본단 말이죠. 오늘 그 시인의 고백 칠 절 팔 절을 보시, 아니 제 말이 아니라 칠 절 팔 절을 한번 읽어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칠 절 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무리에게 이상함이 되었사오나 주는 나의 견고한 피난처시오니 주를 찬송함과 주를 존숭함이 종일토록 내 입에 가득하리이다. 아멘. 칠 절에 나는 무리에게 이상함이 되었사오나, 사람들이 저를 이상한 놈이라고 그럽니다. 사람들이 저를 어, 비난의 표적으로 삼습니다. 이런 해석도 가능합니다. 그 보면서 혀를 차면서 저 참 정신이 나갔네. 그 이상한 짓을 하네. 이제 정신줄 놨나 봐. 저 자꾸 하나님만 찬송하고 막 종일 막 저러고 있네. 정신줄 놨네. 사람들이 그렇게 본다는 겁니다. 사실 신앙생활 제대로 하면 광인처럼 살죠. 세상에 굴하지 않습니다. 세상에 뭐 별의 별일이 다 일어나도 그 찬송하면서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상황은 그렇게 우리를 요동시킬 수 없다라는 게 그 마음 가운데 굳건히 자리 잡는 것 참 희한합니다. 참 희한합니다. 하나님 은혜지 않겠습니까? 그런 거 경험 안 해보셨습니까? 예전에 한 이십여 년 전입니다. 그 당시에 이제 케이비에스에서 방송에서 나온 다큐멘터리가 한동안 보게 되는 광고로 나왔습니다. 그 어, 맨발 천사 최춘선 할아버지 이야기인데 혹시 들어보셨을는지 모르겠습니다. 집에 돌아가셔서 맨발 천사 최춘선 이렇게 검색하시면 한 삼십 분짜리 다큐멘터리 영상이 하나 뜨는데 한번 꼭 보십시오. 저 청년 시절에 봤습니다. 그거 보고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감감히 그 다큐멘터리를 보고 나서 생각해보니까 저도 지하철 삼 호선에서 거기 맨발 천사 최춘선 할아버지 만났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제가 그분을 어떻게 판단했느냐. 아, 저분 예수 믿는 것까지는 좋은데 너무 광기 어리게 저러면 기독교에 오히려 복음 전파에 걸림돌이 되지 않을까, 기독교 이미지 훼손하는 게 아닌가. 제가 어린 시절에 그런 생각으로 그분을 판단했습니다. 근데 김우현 피디라는 사람, 그 방송 피디인데 그 사람이 한 십여 년 동안 그분을 따라다니면서 촬영을 하고 인터뷰를 했는데 세상에 그분이 일제시대의 백범 김구 선생하고 같이 독립운동을 했던 분입니다. 그분의 인터뷰를 들어보니까 일본에서 유학생활까지 하셨습니다. 유복한 가정에서 태어나셔서 집이 얼마나 부자였던지 김포 일대가 다 당신네 집안 땅이라고 그럽니다. 그 육이오 전쟁 이후에 북한에서 피난 내려오신 분들 먹고 살 길이 없으니까 그 땅을 그분들에게 다 나눠주고 그분 목회를 시작하셨어요. 독특한 분이시긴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일본에서 유학할 때 우치무라 간조에게 영향을 받아서 신앙인이 되셨기 때문에 조금 독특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이 평생 동안 약 삼십 년 동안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봄, 여름, 가을, 겨울 시절을 따지지 않고 맨발로 지하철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 저도 그때 들어가지고 희한한 말을 하고 가셨거든요. 저는 진짜 광인인 줄 알았습니다. 미스터 유관순, 아, 그 뭐라 그러시죠? 미스터 안중근, 화이트 코리아! 그러고 가시고, 예수 천당, 예수가 행복이요. 그러고 가시고 그냥 쓱 지나가세요. 그거 방송에서 다시 보면서 새록새록 기억이 떠오르더라고요. 누구도 이해할 수 없고 누가 봐도 광인처럼 보이는 그 어르신 노년의 모습을 보면서 혀를 차곤 했을 겁니다. 지하철에서 쫓겨나기도 하고 지나가는 사람마다 혀를 차면서 그 어르신을 욕하고 그랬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모르니까요. 그 인생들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좁은 식견으로 사람 판단하고 사는 거, 제가 그때 큰 충격 받았습니다. 큰 충격 받았습니다. 충격만 받아서 끝나면 안 됩니다. 아, 저렇게 사는 인생, 하나님의 은혜가 감사해서 그 맨발로 복음을 전하는 그 모습을 내가 감히 판단했다라는 게 너무 막 가슴 떨리고 하나님 앞에 죄송하고 민망하고 그 회개의 제목거리가 되었습니다. 예, 그 김우현 피디가 인터뷰하면서 할아버지 왜 신발을 안 신고 이 추운 겨울에 맨발로 다니세요? 물으시니까 그러세요. 통일되면 신발 신습니다. 통일되면 신발 신습니다. 뭐 그분 입에서 한마디 한마디 나오는 것마다 그 눈시울이 뜨거워지더라고요. 어떠십니까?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복음의 광인으로 살고 계십니까? 하나님 앞에 설날을 계수하실 때에 그 은혜의 감복이 되어서 주를 위해 마지막 혼신의 힘을 다해 주의 영광을 증거하는 자리로 나아가겠다, 가야겠다라는 그 마음이 가슴을 움직이고 계십니까? 손발을 움직이고 계십니까? 입술을 들썩이게 하십니까?
그분이 이천 년대 초반에 그 수원 내려가는 지하철 일 호선에서 그날 또 복음을 전하시다가 그 자리에 앉아서 평안하게 주님 품에 안기셨다라는 게 그 다큐멘터리 끝나고 나서 그 책을 사서 보니까 그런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일평생 소원하시는 게 무엇이었습니까? 주님 앞에 설날을 이제 손가락으로 계수한 연수가 되었을 때에 저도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께 마지막 불꽃처럼 살아드리는 인생으로 드려진다고 하면 무엇을 하고 무엇을 기도하며 살아야 하는가에 대해서 저도 이 본문 말씀을 읽으면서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시편의 고민은, 그리고 오늘 이 시인이 하나님 앞에 마지막 혼신의 힘을 다해서 올려드리는 기도의 제목을 읽고 오늘 말씀을 갈무리하려고 합니다. 칠십일 편 십사 절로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리이다. 내가 측량할 수 없는 주의 의와 구원을 내 입으로 종일 전하리이다. 내가 주 여호와의 능하신 행적을 가지고 오겠사오며 주의 의 곧 주의 의만 진술하겠나이다. 하나님이여, 나를 어려서부터 교훈하셨으므로 내가 지금까지 주의 기사를 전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수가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을 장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아멘. 하나님, 오늘도 이 말씀을 읽었으니 읽은 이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일평생 주님께서 저희에게 나타내 보이신 놀라운 은혜와 그 기사와 능력을 오고 오는 모든 세대에게 전하며 살기를 원하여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